자, 은행을 가장 맛있게 만들기 위해, 먹기 위해서 이렇게 불에다 직접 굽고 있습니다. 이렇게 빙글빙글 돌려가면서 굽고 있습니다. 이렇게 구워야만 맛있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무농약티비입니다. 자, 오늘은 은행입니다. 은행. 예, 돈 집어넣는 은행이 아니고, 예, 먹는 은행입니다. 자, 은행을 오늘 가장 맛있게 먹는 방법 한 가지하고, 그리고 가장 간편하게, 가장 손쉽게 먹을 수 있는 방법 두 가지를 제가 오늘 준비를 했습니다. 자, 그리고 보시다시피 이렇게 저희 집 그 나무인데요. 저희 집에 있는 그 은행 나무인데요. 어마무시하게 붙었죠. 야, 봐보세요. 이거 아주 숨 쉴 틈이 없을 정도로 그냥 엄청나게 붙어 있습니다. 아주. 그래가지고 이거 봐보세요. 이걸, 야, 샤인머스켓이 이럴 정도로 이렇게 붙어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이게 전부 샤인머스켓이라면, 야, 정말 엄청나게 붙었습니다. 이게 이거 뭐 특별히 뭐 관리도 안 하고 그냥 열지 말라기도 지가 알아서 이렇게 열었습니다. 은행 뭐 일부러 뭐 여기다 <laughs> 약 한번 치지도 않고 뭐 영양제 한번 치지도 않고 했는데도 지가 스스로 이렇게 어마무시하게 붙었네요. 에, 아쉬운 점은 이게 그 은행이 이렇게 이제 특별히 뭐 누가 크게 뭐 알아주지 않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뭐 특별히 누가 소득 품목으로 이렇게 안 된다는 거, 그것이 좀 아쉬운 부분이긴 한데 어마무시하게 붙었지 않습니까? 이거. 네. 이게 까는 게 일이죠. 이게. 예. 이게 아주 냄새가 나서 그렇지 이 효능은 아주 좋지 않습니까? 카로틴, 비타민 C도 많이 들어있고, 네, 그 단백질도 들어있고 탄수화물도 들어있고 지방도 조금 들어있습니다. 예, 뭐 천식이나 해소, 호흡기와 관련돼서 혈액순환도 좋고, 징코플라톤 성분, 징코민이라고 하잖아요. 옛날에 그 징코민을 이 은행잎으로 만들잖아요. 예, 아무튼 이게 냄새가 나서 그렇지 효과는 아무튼 나름대로 약성이 좋습니다. 하루에 열 개 정도만 먹어야 되겠죠. 자, 이렇게 깨끗하게 씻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것을 이제 맛있게 먹어볼 건데요. 어떻게 만들 것이, 먹을 것인가? 두 가지 방법. 가장 편하게 손쉽게 먹는 방법 한 가지, 그 다음에 가장 맛있게 먹는 방법 한 가지를 오늘 해보겠습니다. 자, 은행을 깨끗이 씻어서 이렇게 일회용 컵 있지 않습니까? 일회용 컵. 일회용 컵에다가 적당량 한 삼분의 일 정도나 절반 정도만 이렇게 넣어가지고 이렇게 구부려 줍니다. 이렇게 구부려져 가지고 이것을 어디다 넣을 거냐면은 이 전자레인지에 넣을 겁니다. 전자레인지. 자, 전자레인지에다 넣고 이것을 그 플라스틱 뚜껑을 닫아주고, 아, 여기서 돌릴 겁니다. 한 일 분 넘게 돌리면은 여기서 톡톡 튀면서 소리가 나거든요.
아, 그러면 아주 맛있게 됩니다. 한 일 분 좀 넘게 에, 돌려주시고 한 일 분 십 초 정도 돌렸습니다. 그래가지고 버튼 눌러주고 이렇게 하면은 안에서 좀 있으면 톡톡 소리 납니다. 톡톡 소리가. 자, 소리 들리시죠? 자, 맛있게 톡톡 이기는 소리. 자, 이렇게 하면은 가장 간편하게 먹을 수 있습니다. 자, 얼마 힘들이지 않고 이 까는 것이 일이지 먹는 거는 이렇게 하면은 참 쉽죠. 네, 그러죠. 이거보다 더 쉬운 방법은 없어요. 아, 그래서 아무튼 그 이렇게 이제 다 여기서 톡톡 어느 정도 튀긴다 생각되면은 이제 꺼내 가지고 어 이렇게 이제 부어 가지고 보시면은 이렇게 이제 톡톡 튀기면서 이렇게 벌어지면서 이렇게 막 엉겨 붙기도 하고 그러잖아요. 예, 그래서 이거 이제 그대로 까먹으면 됩니다. 보시다시피 에, 전부 한 하나씩 톡톡 튀겨가지고 이렇게 터졌잖아요. 예, 이대로 그냥 입에 쏙, 네, 이대로 그냥 알맹이만 쏙 집어넣으면 됩니다. 이거보다 쉬운 건 없어요. 이거 뭐 따로 뭐 벤치로 까고 뭐 이렇게 때려서 까고 뭐 이렇게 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게. 참 쉽죠. 이거보다 더 쉬운 방법이 있을까요? 내가 보기에는 이거보다 더 쉬운 방법은 없다고 생각되는데, 예, 아무튼 전자레인지 속에서 일 분 정도 돌리면은 톡톡 튀겨가지고 이게 이제 그 안 까진 거는 그 다시 이렇게 전자레인지에다 한 뭐 한 삼십 초든 다시 돌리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그 압력에 의해서 이 그 은행 내부에 있는 압력에 의해서 이렇게 톡톡 튀겨가지고 그냥 벌리기만 하면 됩니다. 예. 벌리기만 하면 쫙 까져요. 참 쉽죠. 네. 이렇게 해서 어, 먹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가장 맛있게 먹는 방법, 가장 맛있게 먹는 방법은 이렇게 불에 구워야 되겠죠. 예, 가장 맛있게 먹으려면 빙글빙글 이렇게 불에다 구워야 됩니다. 예, 그래야만이 이 연기도 나면서 우리가 그을는 그런 어떤 그 낭만이라든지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예, 원래는 숯불 같은 데다 이렇게 하면 더 좋은데, 예, 가스레인지에다 이렇게 하더라도, 아, 이렇게 구우면은, 예, 맛으로 따지면은 이게 최고의 맛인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좀 불편하잖아요. 이, 이 작업하기가. 예, 이거 구워 먹으려고 막 연기도 나야 되고, 뭐 이렇게 가스도 들어야 되고, 막 이 빙글빙글 돌려야 되고, 또 탁탁 깨야 되고, 뭐 아무튼 좀 일은 더 많은데, 이제 이렇게 깨, 깝니다. 예, 이렇게 머그잔으로, 여러분들 집에 다 머그잔 있습니까? 머그잔으로 이렇게 톡톡 다 까, 한 번씩 때리면은 다 까집니다. 예, 그래가지고 이제 이걸 먹기만 하면 되는데, 아무튼 톡톡 이렇게 톡 한 개씩 먹을 때 톡 치면서 이렇게 그, 어, 두들기는 수- 재미? 뭐 나름대로 스트레스도 풀립니다. 톡, 톡, 톡. 예, 이런 식으로 톡, 예, 약간 때리는 어떤 그 두더지 잡기 놀이 있잖아요. 뭐 그런 기분도 있고, 요즘에 그 오징어 게임이라는 그 영화 그거에 가지고 히트를 치는데, 옛날에 그 저 보면은 두더지 잡는 게임 있잖아요. 예. 그래가지고 이렇게 까가지고 이렇게 불 푸르스름하니, 예, 먹음직스럽게 생겼잖아요. 예, 이래서 까서 먹으면 됩니다. 아까 전자레인지에다 돌렸을 때에 비해서 좀 불편한 감은 없지 않아 있는데, 에, 이렇게 하면은 이제 맛으로 따지면은 제 생각에는 이게 가장 좀 더 이렇게 이제 톡톡 더 튀게끔 시간을 좀 더 두어 가지고 이렇게 저 하면은 더 맛있습니다. 아무튼 맛으로 따지는 거는 이렇게 그 불에다 직접 굽는 것이 가장 맛있고, 편리한 거는 이렇게 저 아까 전자레인지 전자레인지에다가 이렇게 일 분 십 초 정도, 이십 초 정도 톡톡톡 튀게끔 소리가 한참 날 때까지 이렇게 돌리는 것이 가장 편합니다. 자, 아무튼 오늘은 맛있게 은행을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요.